가스 조절만 해도 관리비를 아낄 수 있다. 가스부터 전기까지 각 가정마다 다른 레인지 종류. 가스 요금은 사계절 상관없이 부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죠. 그런데 요리할 때 가스 세기만 조절해도 가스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데 과연 사실일까요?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센 불로 라면을 끓여볼게요. 이 빨간색 세 자리만 주목! 오! 빠른 속도로 쭉쭉 올라가죠. 강불로 끓였을 때 약 삼십 세제곱 데시미터가 올라가네요. 반면에 중불로 끓이면 한눈에 봐도 아까와는 달리 조금씩 천천히 올라가네요. 강불로 끓였을 때와 다르게 십이 세제곱 데시미터밖에 안 올라갔어요. 그렇다면 과연 라면은 똑같이 익었을까요? 같은 시간 동안 끓여도 똑같이 익었어요. 과연 왜 그럴까요? 그건 바로 냄비 밖에까지 새어나가는 불꽃은 냄비로 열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닌 밖으로 나가 열 에너지가 낭비되기 때문이에요. 센 불로 끓이면 일 세제곱미터당 약 천 원 정도의 관리비 발생! 다른 음식도 계속 센 불로 한다면 더 많은 관리비가 발생하겠죠? 가스를 절약해도 같은 요리를 먹을 수 있다. 가스를 줄이면 당신의 관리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더 이상 관리비 절약은 당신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.